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는 2023년 5월 31일 13시 59분입니다. 영동의 반야사에 왔습니다. 영법한 기도도량의 신부 불법을 옹호시키는 산신령 호랑이나무 출현하시다 해서 호랑이나무와 배롱나무 저 앞에를 보이는데, 실제 이제 그 호랑이 모습을 언뜻 보면 진짜 그 맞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문수정까지 해서 쭉 있는데, 글쎄 뭐 하도 여기를 가보라고 그래서 오늘 반야사에라는 절에 와 있습니다. 대웅전이 오른쪽에 있고, 요게 그 유명한 그 배롱나무, 호랑이나무와 배롱나무의 전설이 있는 곳에 배롱나무고, 진짜 저 호랑이는 뭐 옆에서 보면 그런 현상을 보일 수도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 요게 이제 그 보호수로 지정된 배롱나무입니다. 네. 그래서 영동 반야사 극락전 앞에 보시는 것처럼 창건연대는 정확하지 않아 조선시대 후기로 추정되고 내부에 중생의 자비를 베푸는 아미타불을 모시고 있고, 반야사의 대웅전을 건립된 건물이었으나 93년도 현재 대웅전을 새로 건립한 이후 극락전을 이용하고 있다. 경내에서 가장 오래된 불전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clears throat> 요 배롱나무가 500년 된 영동제 13호의 반야사의 배롱나무입니다. 그래서 양측으로 지상 1m 높이 흉고에서 5개로 갈라져 있는 그러한 모습이고, 저쪽은 절대매 보이지 않습니다만 어쨌든 오늘 이쪽에 반야사에 쭉 오면서 탐방을 한번 쭉 간단하게 해보고 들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영동 반야사 3층 석탑이고, 계속 한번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